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신 얼바인 새집 분양의 모델들에 대해서 village별로 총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구십오 퍼센트 분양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지어질 홈들은 오차드 힐스와 포톨라 스프링스 두 곳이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릴리즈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렇게 정리해 드리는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는 부동산 시장이 정말 핫하고 바이어분들한테는 정말 힘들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잠시 자재 공급 이슈로 중단되었던 새집 분양도 올 하반기에는 정상화되고 또 priority list에 올리셨던 많은 바이어분들이 cancel이나 skip하는 현상 없이 백 퍼센트 sold가 되었습니다. 내년의 전망도 buyer side에서는 그리 쉽지 않은 마켓이 형성되리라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그럼 얼바인 village별로 새집 분양에 관련하여 현재 진행 상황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오차드 힐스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차드 힐스는 Groves랑 Reserve랑 gated community 두 곳이 분양이 일부는 완료가 됐고 현재 진행 중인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천팔백육십부터 사천삼백이 넘는 그런 home들이 location이 되어 있는데요. 전부 다 다 gated community입니다. 그로브에는 현재 세 개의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차드 힐스에는 일곱 개 모델이 있는데 현재 어, 두 개, 두 모델을 제외하고는 전부 분양이 완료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그로브에 있는 제노아 모델은 삼천사백부터 삼천육백 square feet이었고 그 다음에 일 점 팔부터 이 million까지 갔는데요. 현재 케이비홈이 지었습니다. 이 제노아 모델은 현재 model home을 판매를 하고 있고 분양이 완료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델은 어, 테일러 모리슨이 지은 팔로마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이천칠백 square feet부터 삼천삼백, 일 점 팔로 시작해서 이제 이 million까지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 팔로마 모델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분양이 완료가 됐고 나머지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기가 가장 높았던 세테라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쉐라는 어, builder가 지은 모델이고 유일하게 사천 square feet이 넘는 home들만 분양을 했습니다. 그 가격은 이 million부터 시작을 했고요. 현재 priority list가 fully 차 있기 때문에 더 이상 register는 하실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home들은 한 열두 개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제 어, release가 되고 이제 분양이 완료가 되면 아마 내년 봄쯤에는 다시 어, register를 하고 priority list를 다시 접수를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네 번째로는 이제 라벨로 모델인데요. 라벨로 모델은 Reserve에 있는 홈을 런칭을 했습니다. 런칭을 했고 유일하게 요 그로브에 얼바인 퍼시픽이 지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라벨로 모델은 삼천이백부터 삼천오백 square feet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가격은 일 점 구부터 이 million 이상 정도 되어 있습니다. 현재 Reserve에 있는 라벨로 모델은 분양이 거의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라벨로 모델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이 그로브에 현재 분양하고 있는 홈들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Reserve에는 일곱 개의 홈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찍 그 sold out이 된 비보랑 테라 모델 있고 꼬모, 버디, 라고, 라벨로, 그 다음에 이스트우드에서 런칭한 프레스코 모델 이렇게 일곱 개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비보, 테라, 그 다음에 버디는 현재 분양이 완료된 상황이고 model home 판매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꼬모 모델은 프리미엄 location에 한 여덟 개 정도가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라고 모델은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런칭한 레지던스 사, 오가 현재 남아 있는데 그 모델은 여덟 개밖에는 남지 않았고 거, 거, 그 모델들은 이제 priority list에 계신 분들이 너무 대기자가 많기 때문에 이 모델도 거의 sold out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라벨로도 마찬가지로 그 그로브에서 런칭을 했지만 이 Reserve에 있는 모델들은 전부 다 sold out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스트우드에서 런칭한 프레스코 모델은 현재 Reserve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분양이 완료가 됐고 앞으로 퓨처로 지어질 홈들이 한 오십 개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스코 모델은 약간 장단점이 있고 호불호가 갈리기는 하지만 이스트우드에서 프레스코를 어, 놓치셔서 요거에 대해서 아직도 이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 Reserve에 있는 프레스코 register를 하셔서 음, 구매를 하시는 방, 구매를 하시는 계획을 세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이천이십사 년에 이렇게 release할 새 모델은 오차드 힐스랑 포톨라 스프링스 두 village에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오차드 힐스에는 그 Neighborhood 사라고 해가지고 여기에는 삼천 square feet 이상 되는 집들이 오백이십 채 정도 지어질 예정입니다. 입주 계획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이 되니까 기간에 좀 term이 좀 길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 집 말고 새 집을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시고 아직 시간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오차드 힐스 Neighborhood 포 홈 사이트를 좀 관심 있게 보셔도 나쁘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안내해드린 것처럼 오차드 힐스는 현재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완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프레스코, 그 다음에 그로브의 라벨로 모델, 그 다음에 앞으로 분양될 꼬모의 한 여덟 채 정도, 요 정도가 마-, 요 정도를 분양을 하고 이 지역에는 완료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어, 마지막으로 분양될 집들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